순당무 이천일 년생.
아사라말라이쿠.
이 유행어의 장본인인 과로사의 여동생이자 국내에서 몇 안 되는 여성 챌린저 유저입니다. 오빠인 과로사와 비슷한 높은 텐션과 성량, 본인은 순한 방송을 지향한다고 하지만 매운맛이 패시브인 분위기 등 이쯤 되면 순당무라는 닉네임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특이하게도 이는 어머니가 지어준 닉네임이라고 합니다. 당시 어머니는 미스 홍당무라는 영화를 본 이후였고 홍당무는 이상하니까 순당무가 좋을 것 같다고 제안하셨고 어감도 좋고 생각보다 마음에 들어 지금까지 쓰고 있다고 합니다. 이름이 두 개입니다. 본명은 전수진이지만 셰이에드 파티마 헤더라는 파키스탄 이름이 존재합니다. 순당무는 파키스탄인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이기 때문에 순당무를 포함한 과로사와 둘째 오빠도 파키스탄 이름이 있지만 모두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어 법적 효력을 가지는 이름은 아니라고 합니다. 현재 플레이하고 있는 게임은 완전히 롤로 굳어졌지만 초등학교 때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에 빠졌었고 중학교 때는 친구들 따라 오버워치를 했었지만 롤과 다르게 실버로 마무리, 당시 영웅은 디바만 했었다고 합니다. 원래는 과로사와 작은 오빠가 하는 게임을 따라 마인크래프트를 시작했는데 게임에서 사귄 친구들이 자연스럽게 롤을 하러 가고 어느 순간 오빠들도 롤을 하러 가면서 더 이상 마인크래프트에 관심을 주지 않아 화가 나서 롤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주로 하는 게임은 롤이며 룰루 장인으로 유명합니다. 과로사를 따라 시작한 라테일과 더불어 던파, 메이플스토리, 엘소드 등 주로 알피지류 게임 위주로 플레이해왔는데 귀엽고 이쁜 캐릭터가 취향이라 마법사 위주로만 해왔다고 합니다. 때문에 롤을 처음 입문했을 때도 룰루와 애니를 보자마자 꽂혀서 배우기 시작했는데 한번 빠지면 다른 스타일에 관심을 가지지 않아 지금의 장인급으로 성장했습니다. 게임 피지컬이 상당합니다. 초등학교 때 롤에 입문하면서 기본기를 익히고 중학생이 되면서 괴물같은 피지컬을 기록, 중삼 때 팔십 퍼센트의 승률로 이미 마스터 티어를 찍은 적이 있는가 하면 인생 최저 티어가 다이아일 정도로 탈인간급 피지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챌린저를 달성했을 때 여성 스트리머 챌린저 유저라는 제목으로 기사까지 났는데 당시 페이커보다 높았던 점이 포인트입니다. 참고로 페이커의 이상형이 자신보다 롤 잘하는 여자로 이때 잠시나마 이상형의 이상형은 순당무라는 밈이 생겨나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일 년 들어서 마스터 티어 이상 듀오랭크 시스템이 사라진 이후로 여성으로서는 순당무가 최초 챌린저를 달성했습니다. 중학교 때 마스터 티어를 찍었습니다. 마스터를 찍은 사실도 놀랍지만 더 놀라운 사실은 이를 하루 만에 찍었다고 합니다. 당시 몸 상태가 좋지 않아 학교를 다찌하고 집에서 게임을 돌렸는데 아리와 조이를 번갈아가며 플레이했고 팔 연승을 하면서 마스터를 찍었다고 합니다. 셀프 방밍아웃을 했습니다. 한 번은 샌드박스와의 미팅 때문에 결석하게 되자 선생님에게 방송한다는 사실을 알리게 됐는데 유튜브 이름이 뭐냐는 선생님의 질문에 순당무라고 솔직하게 대답했지만 이후 본인의 방송이 매운맛이라는 걸 알아챈 순당무는 유튜브를 보지 말라고 부탁했습니다. 때문에 이후 방송과 유튜브를 올릴 때 선생님이 볼 수 있다는 생각에 욕을 줄이기로 결심했지만 씨에스를 놓치자마자 바로 욕이 나왔습니다. 삼남매가 모두 천상계입니다. 과로사가 방송 중 공개한 사진에 따르면 과로사 다이아, 전일탁 마스터, 순당무 챌린저를 나란히 달성했는데 유저 분포상 다이아부터 상위 일 점 사 퍼센트인 것을 감안하면 가족의 게임 재능이 상당한 편입니다. 또한 방송에서 밝히길 게임 재능은 전일탁, 순당무, 과로사 순으로 다시 태어난다면 일탁오파로 태어나서 그 재능으로 프로게이머로 데뷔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여담으로 순당무가 롤을 입문했을 때 어머니도 같이 시작했었는데 생각보다 어려워서 초반만 즐기다가 그만두셨지만 지금도 틈틈이 자식들의 방송을 챙겨보고 게임 중 조언을 줄 정도로 이해도가 높다고 합니다.
승부욕이 강합니다. 과거 방송 중 여자 전재환이라는 말을 처음 들었을 때 다따기인 과로사와 비교되는 부분에서 화가 났지만 트수들이 오랫동안 놀려대니 지금은 체념했다고 합니다. 또한 순당무 방송을 오래 본 시청자들이 말하길 목소리를 제외한 과로사와 말투가 너무 비슷하다, 왜 남매인지 알 것 같다는 등 가족의 측면에서 닮았다고 말할 정도로 전반적으로 비슷한 텐션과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이텐션입니다. 사실 스트리머라면 자신의 방송을 재밌게 하기 위해 필수인 요소지만 순당무는 첫 방송 때부터 이미 천상 방송인임을 증명했습니다. 첫 방송 때부터 높은 성량과 약간의 욕이 난무했지만 방송 내내 그칠 줄 모르는 텐션, 비지 않은 오디오, 소리 설정이 필요한 데시벨과 더불어 씨에스를 놓쳤을 때 나오는 탄식, 킬을 땄을 때 진심으로 행복해하는 리액션 등 이미 그녀의 성공은 예정되어 있던 것 같습니다. 그림을 잘 그립니다. 날것 느낌의 썸네일 위주인 과로사와 다르게 썸네일 이미지를 직접 그릴 정도로 그림 실력이 뛰어난 편이며 초등학교 때 친구 따라 그린 것이 계기가 되어 지금까지 그리고 있습니다. 방송 초기에는 시청자들의 요청에 따라 과로사를 자주 그렸는데 다른 그림보다 더욱 신경 써서 그리는 츤데레 같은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츤데레 성격입니다. 방송에서 과로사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할 때는 패버리고 싶다, 밖에서 아는 척 안 했으면 좋겠다 등 겉으로 보기엔 오빠를 싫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가끔 방송하는 동생을 위해 음식까지 챙겨주는 과로사를 볼 때 큰오빠만큼 착한 사람은 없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리액션이 혜자입니다. 스트리머답게 여러 밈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건 뀨뀨으로 만원 이상을 후원하면 소리 지르는 리액션을 들을 수 있고 높은 확률로 욕도 같이 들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타 중이거나 중요한 순간일 때는 욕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뛰어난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로사가 말하길 순당무는 도내 최고의 미녀라고 표현하기도 했고 레바는 샌드박스 파티에서 순당무를 처음 마주쳤을 때 관상부터 배우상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유명인 판도끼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롤 시즌 초반에는 다이아 이상 구간에 전 시즌 챌린저 유저와 프로게이머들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비슷한 구간에 있는 순당무가 만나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생긴 별명입니다. 실제로 솔로랭크 방송 중 시맥과 만나면서 높은 기량과 공격적인 스타일로 칭찬을 받은 적이 있고 우연히 만난 피닉스박을 상대로 mid 솔로 킬을 따낸 적도 있어서 판도끼 별명이 거짓이 아님을 증명했습니다. 장래 희망은 정보보안 전문가라고 합니다. 어렸을 때 해킹을 막는 영화를 우연히 보면서 보안 전문가에 대한 매력을 느끼게 되고 이후 학교에서 진로 체험을 갔을 때 본인의 적성과도 잘 맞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장난기가 발동한 트수들은 과로사 집안에 드디어 첫 해커가 탄생한다는 농담을 치기도 했습니다. 현실 피지컬이 뛰어납니다. 고일 때 체육수행평가로 앞구르기로 A를 받은 적이 있고 지금도 유명한 썰인 자동차 교통사고 직전 백덤블링으로 피한 적이 있을 정도입니다. 참고로 이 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자면 어렸을 적 가족 다같이 길을 가다가 당시 이십 킬로그램 정도였던 순당무가 횡단보도로 뛰쳐나갔는데 당시 앞에 있는 범퍼를 밟고 스프링처럼 튕겨나가 그대로 바닥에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후 잠시 하늘을 쳐다보다가 다시 부모님한테 달려갔는데 다행히도 무릎만 조금 까지고 아무 일도 없었다고 합니다. 순당무의 이상형은 성격과 유머 코드가 잘 맞고 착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외적으로는 방탄소년단의 뷔를 가장 좋아하는 편이며 본인 피셜 성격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참고로 롤에서 아트록스와 카밀을 잘 다루는 유저에 대한 로망이 있어 다른 조건을 만족한 채 이 조건까지 만족한다면 거의 백 퍼센트에 수렴하는 이상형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하이텐션 스트리머 순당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한 인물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공시생j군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 많은 인물 정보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에 시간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